피아노 한 번만 쳐주세요.
피아노 한번
피아노 한 번만 쳐봐요.
혹시 여기서 소리가 안 나는 음계가 있으면 이 사이에
뭐 Moon River 이런 거 할 수 있어요?
아, 요즘 제가 즐겨 듣는 노래가 베토벤의 운명 즐겨 듣고 있어요.
네.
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.
아, 지금 어디서 소리가
어디서 들리는 것 같아. 클로이, 오빠가 부끄러우면 잠깐 내려와도 돼. 클로이가 오빠 부끄럽다는데요? 클로이가 오빠 부끄럽다는데요?
뭐 발견했습니까?
잘했어 클로이.
어? 찾았다.
뭐?
이러면은 장 아저씨의 범인 아니야? 탐정님, 그 장 아저씨가 옛날 동생 금장시계 차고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지금 장성규 금장시계 이거 똑같은 거.
아저씨, 그거 아까 나온 거야, 아까.
와! 아! 여기!
이거 뒷북이야? 같은 금장시계인데? 그 동생이잖아.
동생이네.
아, 동생 아니라고 했잖아.
왜?
아, 뭐야?
이거 지금 내가 지금 무야무야 넘어가는데?
어?
무슨 일이야?
아, 뭐야, 정텐더는 도대체 정체가 뭐야, 이게?
왜 그래, 우리 애기들한테?
뭐야, 킬러 맞네.
킬러지?
어, 깜짝이야.
우리 애기들 손대지 말아요.
이렇게 무서운 여자 만난 거야.
난 전혀 몰랐어.
정체가 뭡니까?
정체가 뭐야?
정텐더 씨.
안녕하세요, 저는 정킬러입니다.
역시 역시 정킬러 같았어.
정킬러입니다.
진짜 킬러네.
오빠 나 좀 섹시하지 않았어, 방금?
섹시.
그러다 너도 죽어 임마.
아, 우리 애기들 한번 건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는 좀 해명을 해주세요. 지금 장성규가 동생 아니고 금장시계 찬 동생 찾으러 왔다고 그러는데 금장시계 장성규가 차고 있는데 뭐예요?
어머!
장성규가 동생 맞죠?
자, 한번 불어보실까요?
내가 진짜만 얘기한다 그랬잖아요. 동생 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?
이 녀석이 지가 동생인 척 한 거야. 내가 그걸 보고.
아.
그래서 10억 줬어요?
근데 동생이니까.
그래서 속아서 죽였어요?
아닌 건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더라고요.
아니에요, 그냥?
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